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은 시편 15편 1절서부터 5절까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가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가 누구오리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의 허물을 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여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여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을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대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저의 오늘 아침 고백이 그렇습니다. 환경 속에 연약한 마음 속에 무너져 주의 성산에서 주의 장막에서 머물지 못하는 그렇게 될까 염려스러워 하나님, 주의 장막에 나 사는 날 동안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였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보지만 주의 장막에서 거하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것이죠. 주의 장막이 거하는 자의 자격이 오늘 시편 15편에서 그렇게 나옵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을 진실을 말하며 마음에 늘 하나님 앞에 진실을 드리는 온몸과 정성을 드리는, 상대방이랑 전화 통화할 때도 진실로 그의 영혼이 천국을 가기 위한 진실, 그를 책망할 때도 그가 천국을 가기 위한 책망이 돼야 되고 허물을 말하지 아니하고 세상적인 허물은 말하지 말고 그가 아주 견고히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도록 책망하는 그런 마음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를 책망할 수 있을 정도면 기도해야겠죠. 어저께 제가 기도했습니다. 무슨 서류를 찾아가지고 맞히는데 맞춰지지가 않습니다. 한낮을 맞춰도 맞히지가 않습니다. 나는 이때껏 살아온 것이 서류 한 장도 진실하게 살았고 남을 속이지 않았는데 하나님 이거 맞춰주게 하세요. 그랬더니 맞춰졌습니다.
10여 년 동안 알지 못한 그런 것이 맞춰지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작은 것도 하나님 앞에 구하며 큰 것도 구하며 모든 것을 구하며 내 가족의 구원과 이웃의 가족의 구원과 돌보는 그런 정직한 자가 되면 주의 장막에 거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살 동안 주의 장막 거하다가 이 세상에 육신의 장막을 거둘 때는 예수님 품에 안기는 영원한 장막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그렇게 살도록 합시다. 오늘 아침 큐티, 오늘 아침 묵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오늘은 주일입니다. 교회마다 어려움이 있지만 또 하나님이 교회에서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환경을 주셨습니다. 교회 안 오면 마당에서 설교하세요. 교회마다. 오지 않으면 교회 계단에서 설교하세요. 아니면 거리에 나가서 설교하세요. 하나님은 그런 용기가 더 지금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초대교회 때 교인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지금 너무나 안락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난을 고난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고난을 즐거움으로 감당하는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